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신앙 전력화를 위한 국군 기독 준부사관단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회복과 임재를 주제로 개최된 이번 수련회는 국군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고 회복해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 연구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말씀을 전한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 사무총장 이정우 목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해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며 주님을 끝까지 붙드는 수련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국군 기독 준부사관단 단장 권오운 집사는 이번 수련회가 힘들고 어려운 군 사역 가운데 신앙으로 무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우리 기독 주무사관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진정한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서 우리 군 복음화에 또 복음 전파에 앞장서는 기독 중부사관이 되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삶과 군생활 가운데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으로, 그래서 은혜 충만히 받은 기쁨을 가지고 각자의 부대로 돌아가서 많은 군인 형제들을 섬기고 그들을 회복시키는 그런 귀한 직분을 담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